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Do what you love and the money will follow라는 문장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명령문이죠. Do, 하라고요. 그러면 돈은 follow, 따를 것이다. Do what you love. 이 what은 관계대명사가 맞죠? 당신이 원하는 것을 해라. Do what you love. 그러면 명령문 and 해라. 그러면 돈은 따를 것입니다. 여러분이 돈을 벌려고 하면 재밌는 일을 하셔야 돈을 법니다. 하기 싫은 일을 돈 때문에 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힘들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Do what you love. 관계대명사절이고요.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더 많은 the money will follow. 돈이 따를 것이다 라고 하는 문장이었습니다. 여기 자세한 내용은 제가 설명을 해놨고요. 명령문이라든지 관계대명사절, 그래서 그러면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자세히 해놨습니다. 류수학 영어 전문학원에 가셔서 블로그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문장으로 배우는 영어 실전 문법이라는 코너에서 무료로 자료를 다운 받으셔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외워서 할 수 있다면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이해와 명령문 and에 대한 부분을 명령문 and가 아니라 이 문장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문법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